안녕하십니까. 윌비스 학점은행제 소방학에서 건축소방을 강의하고 있는 김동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랑 이제 건축소방 같이 공부하실 건데요. 건축소방. 어, 이게 뭐지? 건축도 아니고 소방도 아니고 이게 뭘까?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희가 소방학이지만, 소방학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소방시설들은 전부 다 어디 설치되고 있나요? 건축물에 설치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건축물, 지어지는 이 건축물 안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소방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뭐예요? 피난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방화 관련된 것들, 그죠? 등등등. 어때요? 이 건축물에서 화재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한 관련 법들, 그 다음에 화재를 예방하는 거, 사람들이 어, 적절하게 피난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 건축 소방이라는 과목입니다. 어, 어쨌든 건축법이나 건축물 피난 방화에 관한 기준에서 나오는 여러 규칙들, 기준들을 배우기 때문에 조금은 딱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음, 여러분들 이 소방이라는 거를 전체적으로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한번 각 주제들을 기준으로 한번 챕터를 나가면서 공부하시면은 아마도 조금 더 건축물 그리고 소방에 대해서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자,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